안녕하세요. 컴퓨터 활용 방법. 오늘은 어떤 내용을 할 거냐면은요, 스마트폰 기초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이 뭐죠? 스마트폰은 전화기하고 컴퓨터가 결합된 형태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스마트한 폰이기 때문에 똑똑한 전화기다라는 거죠. 똑똑한 전화기. 똑똑한 전화기다 이거지. 얼마나 똑똑하냐? 엄청납니다. 초창기에는 그저 스마트폰이 전화 거는 거하고 인터넷 그런 거로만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편해요. 스마트폰을 여러분 하루 종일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적 없으시죠? 제가 예전에 전화기를 핸드폰을 두고 밖에 업무를 보러 나갔다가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핸드폰을 두고 온 거예요. 집으로 전화해서 물어볼 수도 없고, 왜냐면 요즘 공공기관에도 공중전화가 없어요. 참 어렵습니다. 전화기 안에 연락처도 있지, 거기 업무 처리할 것도 있지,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집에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와서 엄청나게 싫은 소리를 들었죠. 요즘 스마트폰은요, 인공지능 기능이 엄청나게 탑재가 잘 돼 있어서 이게 전화기인지 아니면 뭔지 구별이 안 될 정도예요. 그런데 이런 스마트폰도 처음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게 이제 뭐냐면 와이파이를 공부할 거고요. 그 다음에 QR코드를 할 거고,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조정도 배울 거고요. 데이터 정리하는 법, 앱 다운로드 하는 거, 앱 정리하는 것, 그 다음에 전화번호 저장하는 방법, 전화번호 검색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사진 촬영하고 저장하는 방법, 사진 앨범 정리하기, 그 다음에 정보 검색하는 거, 동영상 검색하는 거. 그래서 우리 많이 하는 게 뭐가 있죠 또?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자 보내기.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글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고 음성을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채팅, 대화 나누는 거 있죠? 이것도 해야 되고요. 위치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너 어디니? 나 여기 어딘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너 위치 좀 보내봐. 위치를 보내면 아, 현재 너 어디 있으니까 내가 데리러 갈게 라든지, 아니면 거기에서 무슨 버스를 타고 오라든지 얘기를 해줄 거 아닙니까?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보내고 받는 거. 사진도 저장을 해야죠. 그룹 대화하는 것도 필요해요. 그룹 대화하는 거. 그 다음에 키오스크라는 말 들어보셔서 키오스크? 키오스크는 뭐 패스트푸드라든지 영화관이라든지 은행이라든지 무인민원 발급기라든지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MBC 뉴스데스크에도 출연을 했었는데요. 예전에 유재석 씨가 진행하는 놀면 뭐하니의 방송에 제가 출연을 했었습니다. 키오스크에 관한 내용을 강의를 하는 내용을 나왔었는데요. 일단 요 정도까지가 이제 기초과정이고요. 응용과정은 다음에 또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쭉 공부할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와이파이 설정하는 겁니다. 와이파이. 와이파이는 뭐죠? 자가 인터넷이에요. 자가 무선 인터넷. 가정이라든지 공공시설, 구청, 시청, 주민자치센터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버스 정류장이라든지 이런데, 지하철에서도 되죠? 지하철에서 쓰는 와이파이는요, 우리가 요금을 내잖아요. 매달 얼마씩. 그 요금을 내기 때문에 지하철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스마트폰이 여러 개가 있는데, 하나는 요금을 내는 거고 하나는 예전에 쓰던 거를 이제 기기를 변경해서 지금은 그거는 그냥 공기계죠. 공기계는 지하철에서 와이파이를 못 씁니다. 그 다음에 또 상가에서도 하죠. 뭐 스타벅스라든지 이런 데서도 와이파이를 제공해 줍니다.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와이파이 잘못 쓰면 안 돼요. 한번 볼게요. 그럼 와이파이를 어떻게 쓰는지. 자, 여기 쭉 위에 보시면은요, 알림줄이 있어요. 알림줄 이렇게 쭉 내리면 여기 이렇게 말이 나올 거예요. 요거 첫 번째 거. 네, 이게 와이파이예요. 와이파이. 얘를 꾹 누르면 현재 제가 와이파이를 사용 중에 있대요. 요것도 제가 쓰는 와이파이고요. 저희 집 와이파이예요. 저희 집 와이파이.
그런데 여기 LG 와이파이니 SK니 U 플러스는 모르겠어요. 저희 집은 이제 SK텔레콤을 쓰는데 이건 아니에요. 이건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옆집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쓰고 싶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자물통 걸려 있잖아요. 암호가 걸려 있는 거예요. 제가 암호 모르잖아요. 이거 쓰고 싶은데 암호를 모른단 말이에요. 암호 모르니까 못 쓰죠. 그렇죠? 이건 못 쓰는 거예요. 함부로 못 써요. 자, 그러면 공공기관, 공공시설에서 와이파이를 어떻게 쓰느냐? 여러분 버스 정류장 가시면 버스 정류장에 이제 그 비 맞지 말라고 위에 이렇게 지붕처럼 되어 있는데요. 거기 가면은 정류장이나 또 버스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 허브라든지 이런 와이파이가 있습니다. 그 버스 정류장에 가면은요, 거기에 와이파이 사용하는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잘 사용 못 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와이파이가 있잖아요. 제가 쓰는 와이파이가 요건데 2.4기가 5기가짜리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와이파이가 연결이 됐잖아요. 그럼 그 옆에 있는 요 톱니바퀴 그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아래에 QR코드라는 말이 나와요. QR코드. 이 QR코드 눌러서 보여주세요. 이걸 보여주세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 친구들이, 동료들이 요 QR코드를 스캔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해당 와이파이를 연결 후에 톱니바퀴를 눌러가지고 QR코드를 생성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요거를 다른 분들이 카메라로 찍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와이파이의 아이디 비밀번호 몰라도 여러분이 비밀번호 연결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요, 우리가 공공시설이나 공부를 하러 가면은요, 그 시설에서 와이파이를 제공해줘요, 무료로. 그런데 이렇게 제공해줘요. 시설에서 와이파이 제공을 해줄 때 아이디가 뭐다, 패스워드가 뭐다 하고, 여기 예를 들어서 아이디가 뭐 띠띠띠띠 이런 거다 라고 하고, 이렇게 패스워드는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면 패스워드는 내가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불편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주면 돼요? 지금처럼 QR코드로 요거를 이미지로 저장을 해요. 이미지로 저장을 해가지고 그거를 컴퓨터 연결해서 이거를 프린터로 인쇄해서, 얘를 프린터로 인쇄해서 벽에다 붙여주면 어때요? 이것만 찍으면 아이디 패스워드 신경 안 쓰고 바로 연결이 탁 된단 말이에요. 혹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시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사용자들이 불편함이 없어요. 근데 제가 저번에 보니까 아이폰에는 이거를 이미지로 저장하는 기능이 없나 봐요. 안드로이드 폰은 이게 있는데 분명히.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해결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와이파이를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는 말을 제가 드렸잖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 그 해킹 공부를 좀 했었어요. 제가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 이런 거를 다시 전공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와이파이가 연결이 됐다는 건 통신망이 연결이 됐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 와이파이를 제공해주는 제공자가 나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접속이 가능하대요. 저는 안 되더라고요. 아직 덜 배워서 그런지 안 되는데, 그렇게 접속을 해가지고 몰래 들어온다는 얘기죠. 내 스마트폰에. 그러면 내가 불이익을 얻는 거예요. 그럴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고요. QR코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는 뭐냐면 일본에서 만든 기능입니다. Quick Response. Quick Response. 아무튼 빠르게 응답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인터넷상에 들어가서 QR코드를 검색하면은요, 이미지를 볼까요? QR코드, 이런 게 QR코드예요. 이게 뭔지는 몰라도 QR코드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걸 만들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QR코드가 나왔는데요. QR코드 특징은 뭐냐면 세 귀퉁이에 이렇게 시커먼 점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어떤 글자나 기호에 대한 내용이 이 안에 정보가 들어간대요. 이걸 딱 봐서는 읽을 수는 없어요. 아직 저는 그 실력은 안 되는데 이런 QR코드를 가지고 우리가 많이 써요. 자, 그러면 볼게요. 여러분 바코드라고 들어보셨죠? 바코드. 바코드는 글자를 몇 개 정도 읽어요? 한 15자리 정도? 근데 QR코드는요, 8,000자 정도를 읽어 저장할 수가 있대요. 되게 사용하기가 수월할 수 있어요. 이제 예전에는 국회의원 선거를 한다든지 할 때 입후보자들이 선거 기간이 아닌 그 전에는 유인물을 못 나눠주는 게 명함만 나눠줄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명함에는 뭐가 있어요? 그 사람 입후보자의 뭐 사진, 이름, 연락처밖에 없잖아요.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QR코드를 집어넣는 거예요. QR코드를. 그리고 QR코드를 이제 접속을 해서 들어가 보면 그 후보에 대한 약력이 쭉 나오겠죠. 활동 내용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사용하면 좋죠. 자, 제가 만든 제 QR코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제 핸드폰을 열어서요. QR코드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카메라에서 읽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앱에서도 입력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카메라에 들어가서 제 명함이에요. 제 명함인데 요 뒤편에 QR코드가 있대요. QR코드를 갖다 대니까는요, 여기 링크라는 게 떠요. 링크를 누르면 짠짜라짠 하고 제 명함에 있는 제 모바일 홈페이지가 떠요. 여기 있는 게 바로 예전에 놀면 뭐하니에 나와 있는 그 제 강의 내용이고요. 요거는 이제 MBC 뉴스데스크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2021년도 10월 16일 날 방영이 됐던 거네요. 일단 빠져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네이버. 네이버에 가시면 여기 상단에 보면 이렇게 동글뱅이, 녹색 동글뱅이 있어요. 그린 도트이라 그래요. 그린 도트. 스마트폰에서는요, 요 그린 도트 기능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여기 QR 바코드라고 있어요. QR 바코드 눌러서 카메라로 이렇게 갖다 대면은요, 이렇게 QR코드 링크 연결됩니다. 누르면 마찬가지로 나와요. 이걸 누르면 제가 유튜브에서 강의했던 내용 그대로 나오고요.
디지털 학생들이 있는 키오스크.
예.
디지털 문화확장의 실버세대도 마찬가지일까요? 그렇다면 키오스크 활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어떤 사람이라 하는지, 저에 대한 뭐 자랑거리 같은 거 이렇게 쭉 저 잘났다고 써놓은 거 있어요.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고, 저의 교육의 화두인 줄탁동기 이런 것도 적혀 있고요. 건강에 관한 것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정보를 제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명함에다 달아놨어요. 그러니까는 제 이 모바일 홈페이지를 미리 만들어 놓고, 이걸 미리 만들어 놓고 이거를 QR코드를 제작을 한 거죠. QR코드를 제작했어요. 그러니까 네이버 앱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QR코드 만드는 거는 이제 PC에서 만들어요. PC에서. QR코드 제작은 PC에서 가능하다. 하는 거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글자 크기 조정하는 거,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있는 데이터를 정리하는 거라든지 이런 내용을 쭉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